안녕하세요, 카시갓입니다. 풀영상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볼 영상은 북미 랭킹 1등, 지금은 2등인데 영상을 찍을 때 기준으로는 1등이었던 북미의 롤체 프로게이머 소주 선수 영상 들고 왔습니다. 사실 중국 영상을 더 찍을까 아니면 한국 영상을 더 찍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새 게임들을 좀 봐도 좀 정형화된 패턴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좀 다른 나라 영상을 좀 분석해서 좀 신선한 것들을 좀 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북미 영상을 좀 찾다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가시죠. 우선 이 트위치 녹화로 좀 보고 있는데, 트위치 다시 보기가 2-2부터 시작해가지고 첫 증강을 좀 먹고 시작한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첫 증강은 과적을 먹었네요. 그리고 필드는 이 고물상에 이 감시자 필드인데 딱히 막 세 보이진 않죠. 앞라인이 그냥 이렐리아 1성에 레오나 1성 들어가 있고 파우더 2성에 직스의 곡궁 들어가 있는 필드로 시작을 합니다. 갱플랭크가 나와줘가지고 그냥 이렇게 사고물상으로 바꾸네요. 아이템이 칼, 음전자, 곡궁 이렇게 있었는데 뭐 피바락이나 이런 걸 처리를 하지 않고 사고물상이 나와가지고 낮게 아이템 3개를 쓰면서 빌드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레벨업하고 난동꾼 올려줄 수 있겠죠. 신지드까지 아슬아슬하게 이겨주면서 그냥 스텝을 팔고 레벨업을 눌러서 5렙 상점을 보내요. 뭐 난동꾼은 쉽게 나올 수 있는 유닛이니까 그냥 5렙 상점 봐가지고 더 좋은 유닛 찾으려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아이템은 연운 먹을 것 같은데요. 가능하면 네, 연운을 먹는 게 가장 좋아 보이죠. 아무래도 이렇게 요새 무난하게 빌드업 했을 때 반군이나 감시 딩거 이런 쪽이 좀 좋기 때문에 네, 그렇죠. 쇼진을 이렇게 만들면서 AP 쪽으로 가는 게, 그리고 뭐 실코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쇼진 지금 value가 엄청나게 높죠. 아까 피바라기 각이 나왔음에도 AD 쪽으로 좀 가는 것보다는 억지로 이렇게 연운 먹으면서 AP 쪽으로 가는 게 요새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연승 해주면서 상황이 괜찮네요. 과적인데 연승이라 가지고 다음 증강들이 좀 괜찮게 나온다면 고점이 좀 많이 높은 편이죠. 과적이 보통 이렇게 필드 이성작이 안 되기 때문에 연승하기 좋은 증강은 아니라서 피관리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어 보입니다. 일단 상대방도 과적 피백이네요. 라위 만들고 템이 우리보다 좀 더 좋아가지고 이번 라운드는 질 것 같죠? 그러면 풀연승은 좀 하지 못했네요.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과적일 때 보통 이 아이템을 먹질 않는데 그냥 먹어버리네요. 왜냐면은 저기에 기물이 나왔을 때 돈으로 그냥 나와가지고 좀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보통 이자를 좀 손해보더라도 안 먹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냥 이자를 최대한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구슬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아이템이 이제 나왔는데 굉장히 많이 나왔죠. 과저까지 해가지고. 썬파 요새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 바로 만들어주고 썬파 이온까지 만들어주면서 쇼진을 한 개 더 만드네요. 뭐 복원이나 이런 걸 만들 줄 알았는데 쌍쇼진을 만들었거든요. 이러면은 두 가지 플랜이 가능하죠. 첫 번째로는 이제 딩거 코르키, 감시자 딩거 코르키에서 쇼진을 딩거랑 코르키에 나눠주는 경우. 두 번째로는 이제 실코. 이건 한번 데이터 같이 보고 가실게요. 사실 저번 패치 때 실코가 너프됐을 때 많이들 이 실코 너프에 대해서 되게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실코 그냥 적당히 평균적인 덱이었는데 얘를 왜 너프하냐, 뭐 이제 너프돼가지고 실코 덱 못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여전히 잘 쓰고 있죠. 그 이유가 한국에선 사실 실코를 했을 때 가장 많이 주는 아이템이 쇼진 내셔 복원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복원인 쇼진 내셔를 주고 복원, 데캡, 거학, 대천사, 총검 이런 AP템을 줬었는데 이 실코를 검색하고 가장 많이 넣는 쇼진이랑 내셔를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복원보다 쇼진을 하나 더 주는 게 압도적으로 좋죠. 이런 식으로 사실 실코의 삼신기는 쇼진, 쇼진, 내셔였거든요. 네, 지팡이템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런데 이거를 사실 많이들 모르고 있어가지고 실코 너프에 대해서 되게 의아해 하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건 한번 아이템 삼신기에서도 한번 봐볼게요. 유닛에 들어가서 이 실코 클릭해서 아이템 트리오 봤을 때 플레이 레이트보다 이 평균 등수를 한번 봐볼게요. 쇼진, 쇼진, 내셔 들어간 게 한 0.15 정도 쇼진 내셔 복원 들어간 것보다 더 좋죠. 물론 플레이 레이트가 많이 차이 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쇼진, 쇼진, 내셔가 쇼진, 내셔 복원보다 더 좋은 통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아래에 보면 좋은 통계들이 쇼진을 두 개 준 통계들이 되게 좋게 잡히는 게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그 실코 같은 경우에는 지팡이템이 안 들어가도 되니까 3마나템을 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 이어서 가볼게요. 두 번째 증강인데 크라운가드 증강이 좀 버프돼가지고 크라운가드를 저는 먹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온 태블이 그렇게 좋은 방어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아, 시계 태엽을 남기고 돌렸네요. 네. 이포치 나와가지고 먹어준 모습이고, 새로운 시대죠. 새로운 시대 먹으면서 약간 애매했던 돈 보충을 좀 했습니다. 사실 이 운영덱 할 때 굉장히 그냥 도움되는 증강이죠. 무난무난하게. 아무래도 처음에 5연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투 증강보다는 돈 증강 먹고 사코 이성 붙이는데 좀 힘을 실어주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여전히 각은 두 개로 열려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문도가 나와가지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실코 쪽에 좀 가까워 보이죠. 그리고 지금 뒤에 잡고 있는 카시오페아나 모르가나 이런 유닛들도 아무래도 실코를 하기에 베이스가 좀 더 가까워 보이죠. 우선은 카시를 팔아주네요. 이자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문도 페어를 먹는 게 제일 좋아 보이죠. 운 좋게 문도 페어를 먹었고, 이러면 가고일까지 쓸 생각도 해도 되겠네요. 문도 같은 경우는 가고일이 괜찮기 때문에 지팡이를 자작이 쓸 생각을 하나요? 아니면 그냥 일단은 고물상이 4고물상이 켜져 있으니까 굳이 가고일을 안 쓰나요? 크라운 가드를 쓰네요. 음전자를 조금 더 좋은 방템으로 남기려는 것 같죠. 아니면은 이미 지배자 각이 확정이라서 수은 재료인 음전자랑 장갑을 남기고 이제 4-1이나 4-2에 팔로를 쳤을 때 운 좋게 모데카이저가 떴을 때 그 아이템을 좀 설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가고일을 주나 크라운 가드를 주나 3방템으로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에 단점이 또 있죠. 모데카이저가 나오지 않았을 때 장갑이랑 음전자가 좀 놀게 될 가능성도 있죠. 어쨌든 간에 문도한테 크라운가드 이온 태부를 준다고 생각했을 때, 네, 방템이 음전자가 방템으로 처리된다면 이제 뭐 이온이나 태불망을 따로 빼줘야 되는 그런 좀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장단점이 좀 있는 플레이였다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 짚고 가는 기물들을 봐도 좀 실코 쪽에 많이 가까워 보이네요. 문도 페어가 잡힌 상황에서 이미 그냥 실코로 조합을 좀 확정 짓는 게 아무래도 좀 편하겠죠. 여는 갑바가 나왔고 문도 이성이 나왔네요. 문도 이성은 좀 운이 좋은 것 같고, 복원을 만드나요? 복원에 적투, 그다음에 고물상 아이템을 다 넣어주네요. 아무래도 블루를 만들기에는 카시오페아가 워낙 약하기도 해서 적투가 좀 더 나은 아이템이죠. 이러면은 자, 증강 볼까요? 네, 두 번째 증강은 돌려주는 게 맞고, 다시 볼게요. 두 번째 증강은 이제 플레이어 3명이 죽을 때마다 완성 아이템 주는 건데 너무 별로죠. 그리고 2인조도 돌려주면서 사후 지원 먹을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문도 이성이 붙은 상황에서 실코 한 마리만 찾으면 9렙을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로 실코를 노리거나 아니면 실코 1성 앨리스 2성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롤 치면서 네, 실코 바로 나와줬네요. 나올만 했죠, 이거는. 이렇게 그냥 싸게 싸게 9렙을 갈 생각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두 번째, 세 번째 증강이 비전투 비전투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9렙을 가져야 하는 상황이죠. 우선은 복원을 네, 실코에 넣어주네요. 그런데 곡궁이 남아있고 static을 만들 이유가 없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내셔가 나온다면은 실코에 있는 복원을 빼고 내셔를 실코에 주면서 나중에 복원 모데카이저를 하는 게 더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지금 롤을 더 치네요. 여기서 아마 앨리스 한 장을 찾나요?
가렌 한 장을 찾았네요. 이런 식으로 필드를 바꿔줬네요. 개인적으로 이 롤은 좀 크게 의미가 있었던 롤이었던 것 같진 않아요. 그냥 9렙을 갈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트런들 눈으로 혹은 트런들 앨리스 이런 식으로 이난동에 이 고물상 직스까지 쓰고 있으니까 크게 바뀐 건 없는 롤이었지만 돈의 손해는 크지 않죠. 이자가 많이 까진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5-1에 이제 9렙을 치고 새로운 시대 롤을 칠 돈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 정도만 강화를 해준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와있는 아이템은 곡궁이고, 그러면 지팡이를 먹었나요? 칼을 먹었네요. 네, 칼을 먹으면서 거학을 바로 만드네요. 이러면은 거학적 툴을 뭐 르블랑을 주든 아니면은 서브 캐리 유닛을 어쨌든 간에 설계를 할 것 같습니다. 뭐 모데카이저가 될 수도 있고 웬만하면 르블랑이 될 가능성이 높죠. 모데카이저는 수은이나 밤끝이 아예 안 들어간 상황에서는 정말 일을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지배자를 켜줘도 예쁜 아이템이 들어가는 게 아니면은 네, 아이템을 설계를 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싸리. 그러고 지금 상대가 엄청나게 강력하네요. 신중한 제작에서 고연포를 뽑고 기동타격대 증강까지 먹어가지고 적이랑 뭐 1, 2등을 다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이상현상은 알뜰살뜰이죠. 아군 죽을 때마다 마나 받는 실코한테 굉장히 좋은 이제 마나 이상현상 먹어주면서 싸게 싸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고 지금 뒷라인 배치를 북미 영상을 볼 때마다 항상 느끼는데 뒷라인 배치를 약간 쓸모없는 기물들을 한 칸이라도 올리면서 좀 먼저 죽게 하는 그런 스타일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카시오페아랑 모르가나가 한 칸 올라가 있죠. 무조건 마지막에 실코가 남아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정확히 알뜰살뜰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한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실코보다는 카시오페아나 모르가나가 먼저 죽어서 실코한테 알뜰살뜰을 줘야 됐고, 지금 딱 그 차이로 방금 라운드를 이겼죠. 이 배치는 굉장히 좋은 배치였던 것 같아요. 이러고 여기서 레벨업하고 reroll 쳐줍니다. 르블랑 나왔고요. 카시오페아 이성 나와줬고, 네, 블리츠 나와줬고요. 아, 자재기를 못 썼네요. 네. 실코한테 자재기를 써서 쇼진 쇼진 적투를 주는 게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이번 라운드도 당장 이겨야 되니까 그냥 제이스한테 3템 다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라위를 만들었네요. 이러면은 제이스를 서브 캐리 유닛으로 쓴다는 뜻이죠. 왜냐면은 지금 르블랑이 5코스트 유닛치고 스탯이 너무나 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제이스를 서브 캐리 유닛으로 쓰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 좀 말이 되죠. 사실 쇼진 쇼진이랑 적투는 아무리 3 마나템이라고 해도 내셔가 아닌 이상 같이 넣어주긴 좀 애매하고, 그리고 복원을 또 홀딩할 유닛도 없기 때문에 제이스한테 3템을 굉장히 잘 설계한 것 같아요. 그러고 조금 운이 좋았지만 제이스 이성도 붙어줬죠.
여기서 제이스로 서브 캐리를 설계한 플레이는 정말 잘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이스로 서브 캐리 유닛을 설계를 안 했다면은 쇼진 쇼진 적투가 실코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적투 복원 르블랑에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실코 아이템이 굉장히 애매해지죠. 그리고 르블랑 아이템도 굉장히 애매해지고요. 그래서 르블랑 1성 제이스 1성일 때 이런 식으로 제이스 1성한테 서브 캐리를 준 판단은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필드에서 지금 가렌이 빠져있죠. 지금 문도한테 어차피 탱템이 들어갔고 제이스를 쓰고 있기도 하고 가렌한테 줄 템도 문도한테 주면 사실 크게 가렌이 필드에 있는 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가렌 페어를 들고 모르가나를 팔면서 그냥 검장을 낮춰도 됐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아이템은 블루를 먹네요. 블리츠 2성, 엘리스 2성이 붙어줬고 이러면은 적투를 넘기나요? 아무래도 제이스가 뒷라인 마나통이 60이기 때문에 적투 블루 효율이 거의 비슷비슷하다면은 블루를 주고 적투를 르블랑이나 엘리스에 주는 게 효율을 극대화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좀 최상위권 유저들 플레이를 보면은 게임이 이렇게 후반에 갔을 때 자재기가 하나도 남질 않죠. 왜냐면은 빌드업 할 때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크림 라운드 이후에 아이템이 나왔을 때 빡빡하게 자재기를 써서 최대한의 효율을 맞춰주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자재기도 쓰라고 있는 거거든요, 생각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좀 자재기가 좀 많이 남는 경우가 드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필드 이성작은 좀 잘 됐죠. 아무래도 사후 지원도 먹었고 제이스 이성은 좀 빨리 떠졌고요. 상대방이 강력하네요. 빅토르에다가 징크스까지 뜬 매복자라 가지고 지금 우리 필드가 아무래도 메인으로 가는 그런 덱은 좀 아니다 보니까 다른 완성 덱에 비해서 조금 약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풀지, 특히 저 녹턴 상대로 어떻게 이길지가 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네요. 여기서 이제 아이템은 엘리스 아이템 아니면 르블랑 아이템 먹겠죠. 혹은 인피라위 거학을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제이스를 확실한 3템을 챙겨주고 블루를 그냥 르블랑이나 이런 식으로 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제이스가 확실한 거의 실코만큼 데미지를 많이 넣는 그런 유닛이 될 것 같죠? 이것도 이겨주면서 보시면 제이스 딜 쏠쏠하죠. 상대방이 신지드에 이제 레나타 캐리를 하는 그런 덱이었는데 이겨줬고, 녹턴 상대로 봅시다. 사이온을 들고 사이온만 녹턴 앞에 놓으려고 하는 것 같죠. 이러면 배치는 괜찮고요.
녹턴, 네, 사이온이 녹턴한테 CC 제대로 넣어줬고 먼저 잡았네요. 배치를 이겨줘가지고 배치 차이로 이겨준 모습입니다. 이러면은 6-5에 10레벨 갈 수 있겠죠. 가서 이제 넣을 유닛 때문에 이제 나미를 하나 잡아준 모습이고 그냥 사절을 넣으려고 하는 것 같죠. 혹은 6코스트가 나오면 6코스트를 넣어도 되고 검은 장미단을 내리면서 지배자를 올리는지도 좀 기대를 해봐도 되겠네요. 카밀 상대로도 검은 장미단이 이번 판 굉장히 상성이 괜찮죠. bruiser가 좀 많기 때문에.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이겨주면서 카시오페아가 캐리했죠. 이러면 검은 장미단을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이걸 먹고 모르가나를 빼주면서 유닛 두 개를 넣을 수 있죠. 이러면 그래서 레벨업 해주면서 모데카이저에 직스가 나오면 베스트고요. 우선은 네, 모데카이저 이성이 떴네요. 그냥 육검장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러면 사이온이 좀 더 세지긴 했죠. 이번 배치는 좀 진 배치라고 볼 수 있는데 앨리스도 궁도 못 썼고, 네, 배치를 지면은 확실히 네, 고점 높은 녹턴 상대로는 지는 모습을 보이네요. 르블랑 이성에 워익 떠가지고 네, 암베사보다 훨씬 워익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살 수가 없네요. 돈이 안 돼서. 네, 배치를 너무 잘했죠. 이번에도 사이온이 카밀을 확실하게 CC 넣어주면서 카밀이 사라졌죠. 제이스가 극딜 해주고 르블랑 딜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높네요. 르블랑이 딜 2등을 했는데 템이 마나템밖에 없는데도 딜을 굉장히 많이 하네요. 약간 르블랑은 기대 안 하고 있을 때 좀 딜을 많이 넣는 것 같기도 하고요. 가렌을 집진 않고 빅토르 나와가지고 이러면은 네, 빅토르의 암베사 자리도 비는 자리로 보이죠. 그런데 멜을 지금 타이밍에 넣긴 너무 늦었고 그냥 암베사 쓰면서 정복자의 사절 키는 것 같습니다. 밤끝 넣어주고 수맹까지 모데카이저에 넣어주면서 자재기 확실하게 잘 써줬고요. 마지막에 검장 이제 사이온 배치까지 완벽하게 해주면서 와, 아슬아슬하게 이겨주네요. GG. 이런 식으로 이제 북미의 검장 지배자 덱 알아봤는데 조금 하는 방식이 다르죠. 제이스를 서브 캐리로 쓰는 것도 그렇고 아이템을 이제 마나템을 실코한테 3템을 넣으려고 의도했던 그런 플레이도 그렇고 이런 부분 디테일을 좀 참고해서 이제 검은 장미단 실코 지배자 덱을 할 때 좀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